전세금 반환 소송에서 이겼는데 집주인이 그래도 돈을 안 줍니다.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부동산 경매를 포함한 강제집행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걱정이 바로 비용이죠. 소송 비용도 부담이었는데 경매까지 하면 돈이 또 얼마나 드는 건지 막막하실 겁니다. 오늘은 전세금 반환 소송 후 경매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변호사 비용 0원으로 해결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법도 전세금 반환소송센터의 영원제부터 설명드릴게요. 법도에 의뢰하시면 전세금 반환소송뿐만 아니라 내용증명, 임차권 등기명령, 부동산 경매, 채권 압류 및 추심, 동상경매까지 모든 강제집행 절차의 변호사 비용이 0원입니다. 의뢰인은 법원에 내야 하는 인지대와 송달료 같은 실비용만 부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실비용도 승소하면 임대인에게 청구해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승소 후 패소한 임대인이 부담하는 소송 비용이 변호사의 수입원이 되기 때문에 이런 구조가 가능한 겁니다. 참고로 임대인의 재산 상태가 불량한 일부 경우에는 1심 판결 후에 150만 원을 후불로 내실 수 있는데요. 이 금액도 나중에 임대인에게 청구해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비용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무료 상담 전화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세금 반환 소송 후 경매가 왜 필요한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세금 반환 소송에서 승소했다는 건 법원이 임대인에게 전세금을 돌려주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판결이 나와도 집주인이 순순히 돈을 내놓지 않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돈이 없다, 기다려달라, 집이 팔리면 주겠다, 이런 핑계를 대면서 시간만 끄는 거죠. 하지만 이런 말들 임대차 계약서 어디에도 없는 내용입니다. 계약서에 적힌 날짜에 전세금을 돌려주는 것이 법입니다. 임대인의 개인 사정은 법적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이럴 때 임차인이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부동산 강제 경매입니다. 승소 판결문을 가지고 임대인 소유의 부동산을 법원에 경매 신청해서 낙찰 대금에서 전세금을 배당받는 절차입니다. 전세금 반환 소송 후 경매 절차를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승소 판결이 확정되면 판결문에 집행문을 부여받습니다. 이것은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다는 법원의 공증 문서입니다. 다음으로 임대인의 재산을 파악합니다. 재산 명시 신청을 통해 법원이 임대인의 재산 목록을 확인하게 하고 재산 조회 절차로 부동산이나 은행 계좌, 자동차 등을 합법적으로 조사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경매만이 유일한 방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임대인의 은행 계좌에 돈이 있으면 채권 압류 및 추심으로 바로 회수할 수도 있고, 동산이 있으면 동산 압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재산 파악이 끝나면 임대인의 부동산이 있는 관할 법원에 강제 경매를 신청합니다. 법원이 심사를 거쳐 경매 개시 결정을 내리면 해당 부동산의 등기부에 경매 개시 결정이 등기됩니다. 이 시점부터 임대인은 그 부동산을 함부로 팔거나 담보를 설정할 수 없게 됩니다. 그 후 집행관이 부동산 현황을 조사하고 감정평가사가 부동산 가치를 평가합니다. 경매 신청 후 매각 기일까지는 대략 5개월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이 기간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이 배당 요구 신청입니다. 확정일자와 전입신고를 갖추고 있다면 우선 변제권을 주장할 수 있는데 배당 요구 종기를 놓치면 선순위라도 배당을 받지 못하게 되니 기한을 꼭 지켜야 합니다. 입찰이 진행돼서 낙찰자가 정해지고 낙찰 대금이 납부되면 법원이 법정 순서에 따라 배당을 실시합니다. 선순위 임차인이라면 이 단계에서 전세금을 돌려받게 됩니다. 기간을 정리해드리면 전세금 반환 소송은 소장 접수 후 판결까지 보통 4개월에서 6개월, 경매는 약 5개월 정도 추가로 소요됩니다. 합치면 약 1년 내외입니다. 시간이 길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냥 기다리는 것보다 법적 절차를 밟는 것이 확실합니다. 게다가 승소하면 지연이자도 받을 수 있습니다. 민법상 연 5%, 소송 촉진특례법상 연 12%의 지연이자가 적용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임대인이 갚아야 할 금액은 늘어납니다. 이 모든 절차를 셀프로 진행하려는 분도 계시지만 경매 절차는 일반인이 혼자 하기에 상당히 복잡합니다. 집행문 부여, 경매 신청서 작성, 배당 요구서 제출, 재산조사까지 하나하나 법률적으로 챙겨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특히 임대인이 재산을 빼돌리려 할 경우 전문 변호사의 빠른 대응이 필수입니다. 법도 전세금 반환소송센터에서는 변호사 비용이 0원이기 때문에 비용 걱정 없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450건 이상의 사건을 처리했고 95% 이상의 승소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표 변호사인 엄정숙 변호사는 대한변호사협회 부동산 전문 변호사이자 민사 전문 변호사이고 MBC, KBS, SBS 등 지상파 방송에도 다수 출연한 전세금 반환 분야 최고의 전문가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법도에 의뢰하시면 전세금 반환 소송만 0원이 아닙니다. 내용 증명, 임차권 등기 명령, 부동산 경매, 채권 압류 및 추심, 동상영매까지 모든 강제집행의 변호사 비용이 0원입니다. 의뢰인은 법원 실비용만 부담하시고 승소하면 그 실비용도 임대인에게 청구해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영원제라서 신청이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업무 한계에 도달하면 접수가 중단될 수도 있으니 지금 바로 무료 상담 전화 주세요. 네이버에서 법도 전세금 반환소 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사이트에서 무료 승소 자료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세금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받아내세요.